토요일 미쳤어! 어떤 옷을 오늘 입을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토요일 미쳤어가 딱 눈에 띄더라고요. 오늘 완전 미친 날이잖아요, 그쵸?
네!
미칠 준비 됐습니까?
네!
됐어요?
네!
아침이라 아직 덜 된 것 같은데 이따가 또 음악중심 그거 하잖아요. 우리 사전 녹화.
사전 녹화. 예.
그때 이제 다들 준비되셨죠?
네.
그래서 제가 오늘 든든하게 이거 먹으라고 피자 준비했는데 어때요?
너무 맛있어요.
맛있어요?
잘 먹었어. 네.
다행이다. 콜라랑 피자 이렇게 준비했는데 다들 끼니를 많이 거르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괜찮죠?
네.
양이 좀 적죠?
괜찮아. 좋아요.
괜찮아요?
딱 좋아요. 네.
이거 먹고 우리 든든하게 또 오늘 하루를 이번 주를 버텨야죠. 그쵸?
네.
그리고 또 오늘은 미친 토요일이잖아요. <laughs> 맞죠?
맞아요.
그래가지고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제가 어제 티엠아이를 좀 많이 생각을 하다가 제가 어제 어, 엊그제부터 제가 가방을 바꿨어요. 짜잔!
와!
이거가 제가 음악방송을 이제 하면서 느낀 게 <laughs> 되게 이게 베개가 푹신푹신해서 좋더라고요. 이게 대기 시간이 되게 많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 친구를 베고 아주 꿀잠을 자, 자도록 하겠습니다. 티엠아이 그래서 몇 개 준비했어요. 그리고 또 오늘 뭐 준비 질문, 질문을 사전에 이렇게 받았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투표를 해가지고 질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.
네.
Let's go. 아, 받은 게 아니라 저희가 만들었다고. 아, 다 할 거구나. <laughs> 자, 첫 번째. 예나가 네모네모 안무 중 가장 마음에 드는 안무는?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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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저는 사실 마음에 드는 안무라기보단 그 기다려지는 구간이 있는데 그 둥근 풍선 때 이게 제가 이렇게 아, 뭐라고 해야 되지? 이렇게 둥글둥글 타는 그게 있어요. <laughs> 근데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 파트가 진짜 최애 파트예요. 그 둥근 풍선 같던데 그 부분 있잖아요. 그 부분이 이렇게 둥글둥글 태워주시는데 어우 진짜 하늘 나는 기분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부분이 제일 좋은데 어떻게 보여줄 수가 없네. 그래도 <laughs> 포인트 안무라도 하나 할까?
네.
제가 네모네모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아, 여, 그 지금은 불러줘요?
네?
응?
어디? 어디를?
어디를 어디를 불러줘?
하나 둘 셋 하면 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 거기만.
아.
네.
아, 아니다, 노래 있다. 괜찮아.
네모네모 사인. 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.